한국에 지고 프랑스 그리즈만의 멀티골까지 맞아 인기 맛집 전락한 독일. 게티 이미지스 코리아. 인사이트 전준강 기자. 축구는 결국 스물두 명이 구십 분 동안 뛰다가 독일이 승리하는 게임이라는 말이 있다. 이는 잉글랜드의 걸출한 축구 스타였던 게리 리네커가 했던 말이다. 이 말은 전 세계 축구팬 사이에서 아주 자연스럽게 통용되고는 했다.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에서 참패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전까지는 말이다. 이 대회에서 멕시코에 일격을 당하고 한국에 영 대 이로 패한 독일은 거짓말처럼 그간 쌓았던 성을 모래성으로 변하게 만들었다. 게티 이미지스 코리아. 한국전 패배 후 독일은 네 경기에서 일 승 일 무 이 패를 기록 중이다. 남미의 페루를 상대로 이 대 일 승리를 거두었을 뿐 구월 열린 프랑스와의 경기에서 영 대 영 그리고 시월 열린 네덜란드와 프랑스전에서 각각 영 대 삼, 일 대 이 패배를 당했다. 이로써 독일은 십팔 년 만에 A매치 이 연패라는 굴욕적인 결과물을 안게 됐다. 독일의 이러한 굴욕을 안긴 이는 프랑스의 앙투안 그리즈만이었다. 그는 지난 십육 일 프랑스 생드니의 스타드 드 프랑스에서 열린 이공일팔에 이공일구 네이션스 리그 리그의 일 조 삼 차전 홈 경기에서 멀티골을 꽂아 넣었다. 게티 이미지스 코리아. 그리즈만의 이 두 골로 전차군단 독일의 전차는 완전히 녹슬어버렸고 독일은 전반 십사 분 르로이 자네가 얻어낸 페널티킥을 토니 크로스가 성공시키며 앞서 나갔다. 하지만 프랑스에는 그리즈만이 있었다. 듀에트로. 그리즈만은 후반 십육 분 그림 같은 헤더 골로 동점을 만들었다. 그리고 후반 삼십사 분 마투이디가 얻어낸 페널티킥을 깔끔하게 성공시키며 역전시켰다. 남은 시간 경기를 잘 마무리한 프랑스는 독일의 이 대 일 승리를 거두었다. 프랑스에 패한 독일은 공식 경기 이 연패를 기록하게 됐다.
이 패배로 독일은 이천십팔 년 총 육 패를 기록했다. 이는 독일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다. 듀에트로. 전 세계 축구팬 사이에서는 독일이 인기 맛집으로 전락했다. 감독과 선수를 모두 갈아엎어야 한다는 반응이 쏟아졌다. 또 몇몇 축구팬은 외질이 없어서다. 그동안 부진을 외질에게 돌렸는데 이제는 누구를 마녀사냥할지 궁금하다라는 반응을 나타내기도 했다. 한편 독일은 네이션스리그 리그의 일 조에서 승점 일 점에 머무르며 최하위를 기록하고 있다. 반등하지 못할 경우 강등을 받아들여야 하는 처지에 놓였다.